비스듬히 드러눕거나 옆으로 삐딱하게 서고 아무렇게나 짓거리거나 눈알을 이리저리 굴리면서도 경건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없다. 때문에 몸을 움직이는 것, 말을 하는 것, 얼굴빛을 바르게 하는 것, 이 세 가지가 학문을 하는 데 있어 가장 우선적으로 마음을 기울여야 할 덕목이다. 이 세 가지도 못하면서 다른 일에 힘을 쓴다면 비록 하늘의 이치에 통달하고 재주가 있거나 다른 사람보다 뛰어난 식견을 가졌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발 뒤꿈치를 땅에 붙이고 바로 설 수 없게 되어 어긋난 말씨, 잘못된 행동, 도적질, 매우 못된 짓, 이단이나 잡술 등으로 흘러 걷잡을 수 없게 될 것이다. 다산의 편지 중에서. 잘난 척 하지 마라. 잘난 척하면 재수 없다고 여긴다. 잘난 척한다는 것은 교만하다는 것을 뜻한다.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다. 물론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가끔 정말 잘난 사람도 만나게 된다. 하지만 대다수의 사람은 모두가 거기서 거기다. 딱히 잘난 사람도 없고 딱히 못난 사람도 없다. 모두가 자기 분야에서는 뛰어나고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으니 잘났을 것이고 자기가 잘 모르는 분야에서는 상대적으로 조금 못났을 것이다. 잘나고 못난 것은 오로지 개인의 주관적인 기준으로 판단한다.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상대적인 것이다. 그러니 조금 못났다고 주눅들 필요도 없고 나서서 잘난 척 할 필요도 없다. 글을 쓰고 강의도 하고 사업도 하며 살림도 하는 사람이 있다. 잘난 사람인데 겸손하다. 그래서 내가 좋아한다. 다행히 내가 만나는 사람들 중에는 본인의 일을 드러내어 자랑하거나 사업 규모를 과장해서 잘난 척하는 사람은 만나기 힘들다. 글을 쓰는 저자나 강사도 내 주위에는 그런 부류가 많지 않다. 요즘은 에스엔에스가 일상이 되어버려 우리 삶 속에 무척이나 깊이 들어와 있다. 인스타그램을 보통 허세스타그램이라고 표현한다. 인스타그램은 내가 이렇게 잘 먹고 산다는 것을 보여주고 카카오스토리는 내 아이가 이렇게 잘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페이스북은 내가 이렇게 잘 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블로그는 내가 이렇게 전문적이라는 것을 보여준다고 한다. 그런 것들을 보자면 사람은 누구나 과시욕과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가 마음속 깊이 뿌리내려 자리 잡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겠다.
싸이월드, 내가 이렇게 감수성이 많다. 페이스북, 내가 이렇게 잘 살고 있다. 블로그, 내가 이렇게 전문적이다. 인스타그램, 내가 이렇게 잘 먹고 있다. 카카오스토리, 내 아이가 이렇게 잘 크고 있다. 트위터, 내가 이렇게 이상하다. 잘난 척하는 사람은 결국 외면받는다. 그러니 항상 척하는 것을 삼가하는 것이 좋다. 알아도 모르는 척, 있어도 없는 척하는 겸손의 미덕을 바탕에 깔고 살아간다면 주위에 사람이 모인다. 척하는 사람의 특징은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크다는 것이다. 자존감이 부족하거나 본인의 불안한 심리 상태를 타인으로부터 인정받는 관심으로 채우려는 욕구가 있다. 또 어릴 적부터 인정받지 못하고 자란 미성숙한 심리 상태가 성인이 되어서도 성숙하지 못하게 되면 그것이 잘난 척하는 행동으로 나타날 수 있다. 결국 자아가 미성숙하여 나타나는 현상이라 할 수 있다. 자신감과 잘난 척하는 것은 종이 한 장의 차이다. 매사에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가되 잘난 척하는 것과는 거리를 두는 것이 좋겠다. 자아가 성숙한 사람이라면 굳이 잘난 척하지 않아도 주위에서 알아준다. 굳이 타인에게 확인받으려 하지 않아도 좋다. 스스로 갈고 닦으며 내면을 채우고 겸손의 미덕을 가슴에 새기고 살아가는 것이 좋겠다. 잘난 척하다가 필시 까불게 된다. 까불면 결국 다친다. 그러니 적당히 까부는 것이 좋다. 예부터 어른들이 하신 말씀이 틀린 말이 없다. 아이들이 자랄 때도 나는 이런 말을 많이 했다. 적당히 해라. 까불면 결국에는 다친다. 그 이후에는 분명 어딘가에서 울음소리가 나고 아이 둘 중 하나는 어딘가 나 자빠져 울고 있었으니 말이다. 이는 과유불급이라는 말로도 대체할 수 있을 것이다. 까분다는 것은 가볍고 방정맞게 행동하는 것을 일컫는다. 어린 시절에는 까불다가 몸을 다치는 것에서 그칠 수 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서 까불게 되면 몸뿐만 아니라 체면도 함께 다치게 되니 사회생활에 큰 지장을 초래할 수 있다. 까불다가 패가 망신하는 경우를 주위에서 흔히 찾아볼 수 있다. 정치인들을 통해서도 쉽게 접할 수 있고 잘 나가는 연예인이나 기업가들을 통해서도 심심찮게 접할 수 있다. 패가 망신까지는 아니더라도 사람이 우습게 보일 수도 있는 법이니 늘 중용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좋겠다.
까불다가 다친다는 것을 몸이 다친다는 것으로만 생각해서는 안 된다. 내 위상이 다치는 것을 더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이다. 또 까분다는 것이 비단 가볍고 방정맞게 행동하는 것만을 뜻하는 것은 아니다. 겸손하지 못하여 오만방자하게 거드름을 피우거나 잘난 척하는 것도 까부는 것에 해당된다. 이는 결국 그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이 된다. 누구든 겸손한 사람을 좋아하지 건방지고 까부는 사람은 싫어한다. 어느 정도까지는 이해할 수 있지만 도를 넘어가면 주변에서 외면당하게 된다. 나의 모든 것을 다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은 부모밖에 없다. 인간관계는 결국 처신의 문제이니 세상을 살아가는 데 가져야 할 몸가짐이나 행동을 늘 조심하고 적당히 까불어야 한다. 많이 까불면 결국에는 다치니 적당히 까불고 적당히 즐기며 중용의 도에 어긋남이 없도록 하자.